써요. 사법에서는. 자, 그러면 너네 집 장독대 박살냈어. 그래, 장독대 박살났지? 이것은 손해요, 손실이요? 법에 허용된 게 아니잖아요. 왜 너의 머리통을 깼냐고. 손해, 배상하라고. 이렇게 돼요. 그래서 싸움하다 보면 너네 나한테 보상해라, 배상해라 막 얘기하잖아요. 자, 타인 토지 출입을 하다가 측량하다가 피해 생겼지. 이 측량 행위는 국가가 법으로 인정해야 안 해요. 행정행위를 하다 간 거 아니야. 그래 된 거 아니야. 그로 인한 적법한 행정행위로 인한 반사적 피해, 이걸 손실이라 해. 이걸 없던 것처럼 해주는 것을 보상, 손실보상. 그럼 우리 공법은 행정법이기 때문에 법에 정한 절차에 따라 다 한단 말이야. 우리 공법은 항상 손실보상이란 말만 써. 민법은 손해배상이란 말 써요. 민법에는 공권력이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민법에는 손해배상, 공법은 손실보상. 그래서 타인 토지의 출입으로 난 손실보상이란 말 쓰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문제는 서울시 도시계획과 공문이 들어갔는데 구급, 십급, 자, 십급 기능직 공무원이 가서 측량했어. 근데 농작물 박살냈지. 어쩔 수 없 불가피하게. 그럼 보상 삼백만 원. 니 조심해서 댕기지. 니 보상하고 와. 그러면 측량하러 들어갈까? 그저 그자가 속한 행정청이나 사업시행 주체가 보상해야 되지. 타인 토지 출입 환자가 보상하라고 이렇게 시험 내는 거예요. 타인 토지 출입 환자가 하면 안 되지. 그자가 속한 행정청이나 사업 주체가 손실 보상하는 거예요. 그래서 타인 토지 출입이 나오고, 아까 수역 나왔잖아요. 그 다음에 타인 토지 출입 장애물 제거 변경 가능하다. 그로 인한 이, 이걸 규정했기 때문에 손실 보상해주겠다. 그래서 적법하게 출입하고 조사, 조사 측량할 때 땅 주인들은 거부, 방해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 대신 네가 받은 손실을 보상을 해 주겠노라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자, 오 번에 타인 토지 출입 등 있지요? 비행정청의 시행자는 시장군수로부터 허가받아 출입해야 되고, 행정청은 허가받을 필요 없어요. 며칠 전 통지하고 칠 일 전에 출입 가능하다. 장애물 변경 정의할 때 며칠 전 통지? 삼 일. 그럼 이거 바꿔버리겠지. 다시 한번 타인 토지에 출입을 할 때 사전에 며칠 전 통지? 칠 일 전. 조사 측량을 하다 장애물 날려야 되겠다. 요거는 며칠 전? 삼 일 전. 그 다음에 그 박스 안에 타인 토지를 재료적 지장, 임시 통로로 일시 사용하거나 나무, 흙, 돌, 그 밖의 장애물을 변경 제거하는 자는 소유자, 점자, 관리인의 뭘 받으라고? 동의. 일출 전이나 일몰 후에는 점자 승낙 없이 택지, 담장, 울타리 둘러싸인 타인 토지 출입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아까 얘기한 걸 보니까 눈에 보이잖아요. 타인 토지 출입 등의 행위로 인하여 손실 입은 자가 있으면 그 행위자가 속한, 속한 행정청이나 사업 시행자가 손실을 보상하여야 한다. 그러니까 손실이 뭔지 보상이 뭔지를 알고 아까 설명한 거 다 듣고 하니까 문장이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합격할 때는요, 어느 순간 돼야 되냐면 민법이든 공법이든 문장들이 눈에 보일 때가 와요. 지문들이 보여요. 그럴 때 답이 보이고 점수가 나오는 거예요. 뭔 말인지 모르겠다 그러면 틀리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육 번 국공유 처분 제한 있나요? 이건 특별할 거 없고 그건 냅두고 그냥. 그 다음 구 번에 시설부지 매수 청구 있나요? 자, 원래 이제 얘는 다른 데 있었는데 절차 때문에 이제 내가 여기다 갖다 놨는데 잘 보세요. 이제 제일 중요한 게 나와요. 아까 뭐라고 했냐면은 요렇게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도로부지 결정했지요. 우리 공법 양이 너무 많아요. 이거 개호 지금 일장 하고 있거든. 우리 머릿속에는 건축법도 어디선가 돌아다녀야 되고 양도 엄청 많고 토요일날 저기서 특강했는데 주택법도 어디선가 또 돌아다니고 도시정비법은 기억이 하나도 안 나고 개발법은 뭐가 뭔지도 그 시기 하고 허, 이 공법 진짜 징그러운 과목이에요. 사람이 착해서 그렇지 다행히. 착하니까 공짜로 수업하고 다니잖아요. 어, 그러잖아요? 그럼 자, 이런 절차를 거쳐 공원부지 어찌 이런 일이 누가 또 지우다가 말았네? 그죠? 요만큼 지우다가 어 해가지고 나가면서 어? 내가 나가면서 야, 잘 조심하라고 했는데. 자, 도로부지 결정했지요. 도로부지로 묶어놓은 땅 중에 이 안에 A가 있다 이 말이야. 그러면 이 층짜리 단독주택 짓고 살았는데 이 단독주택 허물어 버리고 도로 개설하겠다는 얘기야. 도로부지로 묶어놓은 지, 자, 묶어놓으면 일단 건물 지을 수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그래서 어디 갔어요? 여기다 해야 되구나. 시설 부지로 묶이면, 시설 부지로 묶이면 법은요, 도로부지로 묶였지. 해당 시설 이외의 건축물의 건축이나 공작물 설치는 허가해서는 안 된다라고 돼 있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공원부지로, 도로부지로, 철도부지로 편입된 땅을 가진 사람은 그냥 지목 바꿔서 건물 못 지을 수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럼 그때부터 규제받는다는 얘기 아니에요. 자, 시설부지로 묶이면 건물 못 짓는다는 얘기는 내 땅이라는 사익하고 도로라고 하는 공익이 충돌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공법은 어디로 우선시키냐? 공익. 그래서 부동산 공법인 거예요. 그러면 시설부지로 묶어놓으면 건물 못 짓잖아요? 근데 돈이 없어가지고 도로부지 묶고만 놓고 사업 시행 안 하는 거야. 칠 년이고 십 년이고 그 기간 너무 오랜 규제 받잖아요. 땅 주인들은 가혹하지. 건물은 못 짓는 땅이니 땅값이 뛸까요? 떨어질까요? 떨어지지. 거래가 될까? 아니, 누가 저런 걸 삽니까? 그러니까 법을 뭐라고 하냐면 이게 이제 구십구 년도에 헌법재판소 결정 때문에 있는 제도예요. 이 구십구 년도에. 그래서 아니, 대한민국 헌법은 국가가 국민의 재산권을 보장한다고 해놓고 이런 떨거지 법에서 시설부지 묶어놓고 건물 못 짓게 하고 이거 뭔 짓이냐고. 그러니까 소송을 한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헌재 재판관들이 뭐라고 하냐면, 아, 이거 문제 많구나.
시설부지로 묶어놓은 지 십 년이 넘도록 사업 시행 안 하고 십 년 넘었다 벌써 방치한 지. 그리고 지목이 대인 땅 소유자들이 있다면 막 서울시에 가서 서울시장님 제 땅 사가세요. 매수 청구할 수도 둔 거예요. 그래서 매수 청구하려면, 매수 청구란 말은 내 땅을 사가지고 가지고 좀 가달라고. 우리 주택법 이런 데 배울 때 매도 청구란 말 있잖아요. 그 매도는 그걸 팔아가지고 우리한테 소유권을 넘겨달라는 얘기예요. 달라요. 자, 그래서 매수 청구하려면 시설부지 묶인 지 몇 년 넘어야? 십 년. 지목이 대인 토지 소유자. 그럼 도로부지 안에 잡종지 있고 임야도 있고 농지도 있겠지. 도로 쭉 가니까 걔들은 안 돼요. 그래서 아까 이 층 단독주택 짓고 살고 있다 그랬잖아요. 지목이 대지지 그러면. 그럼 매수 청구는 누구 찾아가야 되냐면은 원칙으로요. 특별시 관내 땅은 특별시장, 광역시의 땅은 광역시장, 그 다음에 특별자치시, 특별자치도, 시장, 군수 찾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서울시 신정동 일대 공원부지 묶인 땅 서울시장한테 가는, 구청장 하면 큰일 나요. 이 부분 특히 봐요. 광역시 나오죠 지금. A광역시 B구에서 B구청장한테 매수 청구하고 이렇게 내는 거예요. 구청장한테 가면 안 되지. 특별시에서는 특별, 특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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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어차피 세종시 제주는 기본이니까. 자, 그런데 서울시에 갔더니 야, 야, 그거 저 우리가 설치하는 게 아니고 어 사업 시행자가 따로 벌써 정해져 있다. 대림산업에다가 시행자 지정해줬다. 그거는 우리가 하는 게 아니라 도로공사에서 만드는 거야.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럼 사업 시행자가 따로 정해져 있다든가 설치 관리할 의무자가 따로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럼 야들한테 가야 돼. 그러면 원래는 이제 특별시청 시장군수한테 가는 거예요. 사업 시행자가 따로 정해져 있다. 또는 설치할 의무자가 따로 있다. 그럼 그자한테 가야 돼. 자, 여기서 어떤 문제를 내버렸냐면 A광역시 B구에서 최대한 신경 써서 낸 거예요. 사업 시행자, 설치할 의무자가 엘에이치공사다. 이렇게 낸 거예요. 그럼 매수 청구는 누구 찾아가야 돼요? 야 찾아가야지. 야 찾아가야 되는 거예요. 야한테 가면 안 되고. 그러면 원래는 얘들 없으면 여기 가겠지. 그러면 이제 육 개월 내 매수 여부를 통보해야 되고 사유에서는 이 년 내 매수 객수를 해서 매수하는데 얘네들이 매수 의무자면 땅 주인이 있을 거 아니요. 육 개월 내에 우리가 살게 하면 돼. 그럼 엘에이치공사가 매수 의무자 할 수 있지. 그럼 육 개월 내에 우리가 살게 해놓고 또 광역시장 얘들한테 가서 쟤들이 살랍니다. 해줘야 되는 거야.
우리가 사기로 했다. 육 개월 내. 그러고 난 다음에 사기로 해서 몇 년에 산다고? 이 년에 사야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무조건 시험 나오거든. 그 다음에 시설 부지로 묶여서 몇 년 넘도록 안 할 때 십 년. 그러면 시설 부지 묶이면 건물 못 짓잖아요. 그 십 년 넘어가지고 땅 사라고 했단 말이에요. 서울시에서 뭐라고 하냐면은 예산이 없다는 거예요, 예산이. 근데 산다고 해놓고 이 년 넘어도 안 산단 말이에요. 안 산다고 해버리거나 산다 해놓고 이 년 가도 안 사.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럼 뭐요? 건물 못 짓는데 이거 의미 없는 거 아니야 이게? 그래서 뭐라 하냐면 매수하지 않는다고 하거나 매수계획 수립해서 매수한다 해놓고 안 사면 허가받아가지고 삼 층 이하의 단독주택이나 일종 건생 건물은 지을 수 있게 해줘요. 몇 층이야? 이 정도 가능하지. 그래서 이 종 중에는 좀 꾸리꾸리한 건 안 된다고. 단란주점, 안마시설, 노래연습장, 다중생활시설은 안 된다. 그 외에는 된다. 일단 머릿속에 몇 층이야? 삼 층이야. 단독주택하고 일종, 이종 건생 건물. 이종 건생이 좀 꾸리꾸리 빼고. 그러면 사 층짜리 다세대 주택 지을 수 있나요? 안 되지. 그 다음에 매수하기로 했다. 그러면 매수하기로 했다. 땅 필요하니까. 그럼 매수 절차라든가 매수 절차라든가 매수 가격은 엄격한 적법 절차를 거쳐야 되거든요. 개인들끼리 땅 사고 팔 때는 계약 자유 원칙 있잖아요. 그러니까 막 해도 돼요. 근데 국가나 지자체가 이런 땅을 산다. 그러면 적법 절차가 없으면 절대 안 돼요. 그래서 매수하기 위한 절차라든가 가격 평가해야 되지. 그럴 때 적용하려고 만든 법이 공취법이에요. 공익사업, 공익사업이잖아요. 을 위한 토지 등의 취득 및 보상하는 법률. 이 법에 따라 평가했더니 일억이 나왔어, 땅값이. 그러면 현금을 줘야 되지만 땅 주인이 원한다고. 아니면 비업무용 토지, 부재부동산. 부재부동산은 양천구 땅인데 땅 주인은 저기 저 부산에 살고 있어. 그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채권을 주고 땅 살 수도 있어요. 그런데요, 채권을 주고 땅 살 때는 반드시 매수 의무자가 자치단체일 때만 그게 가능해. 자치단체가 아닌 자들은 현금만 줘야 돼. 그럼 봐봐요. 이때 A광역시 B구에서 엘에이치공사가 사업시행자다. 설치 의무자다. 그럼 케이스 문제 만들 거 아니요. 그럼 이때 땅 주인은 누구 찾아가라고? 엘에이치공사한테 가서 매청하는 거예요. 엘에이치공사는 육 개월 내 땅 주인한테 매수 여부 통보하고 A광역시장한테 통보하는 거지. 그러죠? 그럼 엘에이치공사는 현금 대신 채권 주고 땅 살 수 있어 없어요? 채권 줄 수 있어 없어요? 땅 주인이 원한다고?
매수 의무자 지자체일 때만 채권 준다니까 얘들은 안 된다니까요. 그런 식으로 케이스를 쓱 만들어내면요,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른다니까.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된다고. 매수 의무자가 지자체일 때만 채권을 줄 수 있는 거예요. 그 채권은 중앙정부에서 발행한 채권을 국채라고 하고 자치단체에서 발행한 채권을 지방채라고 해요. 그러면 국채 발행은 국채법이라고 있어. 국채법. 지방채 발행은, 발행은 지방재정법이 있다고. 그래서 채권 발행 절차에 관해서는 지방재정법에 따른다. 채권의 이자는, 이자는, 이자 주가는 나중에 시중에 정기 예금금리 이상 보장해야 되거든. 예금금리는 수시로 연동을 하잖아요. 금융기관마다 지방마다 다 다르고. 그러니까 채권의 이율이나 상환기간은 조례로 알아서 해야 돼요. 객관식 문제 될 때 당연히 지방재정법, 공치법, 조례 적용 언제 하는지 정확하게 알아놔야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요 정도 보고. 자, 그러면 사십 페이지에 구 번. 베이스 깔고 봐야 돼요. 일. 매수청구대상 시설에 대한 도시군관리계획 결정 고시부터 몇 년 내, 십 년 내 그 시설의 설치에 관한 도시군계획 시설사업 시행되지 않은 경우 가로치고 실시계획의 인가나 그에 상당하는 절차가 진행된 경우에는 제외한다고 돼 있죠. 십 년 넘어도 사업 안 하고 있더라도 그 전에 실시계획 인가 절차 끝나 있다면 매수청구 못해요. 그래서 사업 시행 안 하면 그 시설의 부지로 되어 있는 토지 중에 지목이 된 토지. 그러면 그 땅만 매수청구 될까? 위에 건물도 될까? 당연하지요. 도로 설치하려면 그 토지에 있는 건축물, 정착물도 포함한다고. 의 소유자는 매수를 청구할 수 있다. 그 다음 매수 의무자. 토지 소유자는 매수 청구서에 대상 토지 건물에 대한 등기부 등본 첨부하여 자 특별시, 광역시 등등 시장군수에게 당해 토지 매수 청구한다. 다만 다음의 경우는 그에 해당한 자에게 매수를 청구할 수 있다라고 됐잖아요. 기억, 이 법에 따라 해당 시설사업 시행자가 정해졌다면 자, 그 시행자 동그라미하고 니은, 이 법이나 다른 법에 따라 시설 설치하거나 관리할 의무가 있는 자가 있으면 그 의무가 있는 자. 자, 예를 들어서 설치할 의무자가 도로공사다. 그럼 그한테 가야지. 시행자가 엘에이치공사다. 그러면 걔한테 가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 오른쪽에 매수 여부 통보 의무. 매수 의무자는 매수 청구 받은 날부터 몇 개월? 육 개월 내 매수 여부를 결정하여 토지 소유자하고 특별시 등 시장군수에게 알려라. 이렇게 됐잖아요. 자, 특별시 등등 시장군수가 매수 의무자면 육 개월 내에 땅 주인에게 통보하면 되고, 특별시 등 시장군수가 아닌 자가 매수할 때는 땅 주인하고 특별시 등 시장군수에게도 통지하라 이 말, 하라 이 말이에요. 매수 여부를.
아시겠어요? 매수하기로 결정한 토지는 매수 결정 알린 날부터 몇 년 내에 매수하라? 이 년. 자, 대금 지급 원칙. 매수무자는 매수청구받은 토지 매수할 때 현금으로 주는 게 원칙이에요. 예외. 다음에 어느 하나에 해당하면 매수무자가 지방자치단체 동그라미 인 경우는 뭘 줄 수 있다고? 채권, 도시군계획시설 채권. 우리 채권 언제 한번 네 개 다 얘기한 적도 있는 것 같은데. 도시군계획시설 채권, 토지상환 채권, 도시개발 채권, 주택상환사채 해가지고. 근데 여기서 떠드는 것 같은데 여기서 네 개 딱 써가지고 필기 안 한다면 내가 해줄게 그러고 싹 정리한 것 같은데 표정이 어, 누구 대건 뉘신데요? 하는 표정. 그게 왜 그러냐면 익숙치 않아서 그런 거예요. 많이 반복하고 익숙하잖아요. 아, 그리고 이거 이거 할 때 얘기했는데 이렇게 나와요 나중에. 자, 일단 채권의 이름이 뭐라고 하고요? 도시군계획 시설채권. 요건은 토지 소유자가 원하거나 부재부동산 소유자 토지거나 비업무용 토지로 매수대금 얼마 초과하면 삼천만 원 초과하면 초과하는 금. 자, 여기서 볼게요. 자, 시설 부지로 묶인 땅 십 년 넘었지. 서울시에 가서 매청했단 말이야. 서울시는 현금 주겠지. 땅 주인이 현금 싫다고 채권 달라고 할 수도 있을까 없을까? 있지. 아이, 부자들은 이 채권 달라고 한다니까요. 현금 대신에. 근데 이 땅이 서울에 있는 땅인데 땅 주인이 부산 살아. 그러면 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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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재부동산이란 말이에요. 부재지주. 근데 이 땅값이 일억이다. 그러면 서울시에서는 삼천만 원만 땅값 현금 주고 칠천짜리 채권 주겠다 이 말이요. 삼천만 원 초과에 다 주는 게 아니고 초과하는 금액만 채권 주는 거예요. 삼천만 원 정도는 가지고 노인네들끼리 막걸리도 묵고 하라는 얘기지. 그래서 삼천만 원 꼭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 조례 적용 특례. 시설 채권의 상환기간은 몇 년 내로 하고 십 년. 아, 만기일 십오 년짜리 이건 안 돼. 십 년 이내로 하고 시험에 오 년 이상 십 년 이내 이러면 안 돼요. 그 다음에 구체적 상환기간 이유는 중요한 거 나와요. 특별시 등 시군에 뭘로 정하고. 여러분 저 그러면 서울에서도 채권 발행하고 인천도 채권 발행하고 부천도 채권 발행하고 땅 살 수 있잖아요. 채권 받고 땅 판 사람은 만기일 도래하면 원금 이자 받아갈 거 아니야. 그 이자가 똑같다고 다를 수 있다고. 서울시 조례, 부천 조례, 인천 조례에 따라 가야 되니까. 그러죠? 그렇지. 그 다음에 지방재정법 디귿 시설채권 발행 절차, 발행 절차 동그라미. 그 밖에 필요한 사항 관하여 이 법의 특별한 규정을 제외하고는 무슨 법? 그러면 서울시도 채권 발행하고 인천도 발행하고 부천도 발행하겠지. 그 채권 발행 절차가 똑같다고 다를 수 있다고? 다르다고?
왜 달라요? 검색 같다고. 다르다고 할 때는 길을 모아서 얘기하더니 왜 다르다 했더니 가만 보다 같다고. 채권 발행 절차에 대해서는 무슨 법? 그러면 서울서도 채권 발행 절차가 지방재정법 따라 발행하고 인천도 지방재정법, 부천도 지방재정법 똑같네. 채권의 이율이나 상환기간은 조례하니까 지방마다 달라질 수 있지. 그러죠? 그 다음에 동그라미 가로 사 번 매수가격 절차 특례, 매수 청구된 토지의 매수가격 동그라미, 매수 절차 동그라미 등에 관하여 이 법 국토계획법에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 제외하고는 공취법 준용한다. 그럼 여러분이요. 자, 이 땅 주인이, 땅 주인이 서울시 찾아가가지고 매수 청구했지. 그러면 언제 공취법 적용하고 언제 지방재정법 적용하고 언제 조례 적용하는 거 분명히 헷갈릴 걸 알겠지. 출제위원들이. 내겠지요. 그런 그런 걸 다부지게 외우는 게 수험생의 근본적인 모습이에요. 품행이 방정하고 학업 성적이 우수하고 타의 모범이 되는 사람들. 자, 땅 주인은 자, 시설부지 목적 십 년 넘었어요. 서울시에 가서 매수 청구했어. 이제 서울시에서는 이 땅 없으면 도로가 안 돼. 그럼 사겠지. 그럼 매수하기로 했다. 매수 절차, 적법 절차 있겠지. 가격 평가해야 되잖아요. 할 때 적용하는 게 뭐라고? 공취법, 지방재정법, 조례. 그렇지.